급변하는 디지털 시대, 현대인의 필수품이 된 휴대폰. 넓은 시장인 만큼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무한한 성장 가능성으로 주목받는 기업이 있다. 서울 금천구에 위치한 리젠아이. 끊임없는 기술 혁신과 기술 표준화를 통해 휴대폰 수리 장비 및 도구의 선두자 역할을 이끌며 업계 내 독보적인 경영 행보를 선보이고 있는 임채열 대표가 오늘의 주인공이다.
주식회사 리젠아이는 이천오 년에 설립되어 스마트폰 수리와 데이터 복구 관련한 장비를 생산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현재 전 세계 삼십여 개국에 약 사천 개 정도의 서비스 센터에 저희 제품이 공급되어져 있는, 어, rework 시스템 토탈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
이곳에서 생산하는 제품은 휴대폰 분해와 조립, 도구 및 장비, 그리고 에스엠티 칩 분해 장비인 rework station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자체 개발해 생산하고 있다. 최근 출시되는 휴대폰은 내장형 배터리와 방수가 기본 사양으로 나오기 때문에 수리 시 뒷커버 분리와 조립에 더 정교한 기술을 요한다. 그렇기 때문에 정밀성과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지속적인 기술 개발은 숙명과도 같다.
일반적으로 수리할 때 이런 장비들은, 어, 거의 비슷합니다, 제품들이. 그래서, 어, 기사들이 그 해당 공정에서 우리가 가능하면 어떤 공정을 줄일까, 어떤 동선을 줄일까, 이런 부분을 저희가 집중해서 개발을 하는데요. 어, 그런 공정과 동선을 최소화함으로 인해서 제조 원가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소비자들이 높은 품질에 저렴한 비용으로 제품을 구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휴대폰 정비 업계에서는 작업자의 숙련도에만 의존하는 경우가 컸다. 그로 인해 발생되는 많은 문제들이 리젠아이의 제품을 통해 표준화된 작업 공정으로 동일한 품질의 완성품을 기대할 수 있게 됐다고 한다.
어, 저희 리젠아이의 올해의 목표는, 어, 동남아시아와 인도 시장을 공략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왜냐하면 그 베트남의 경우에는 연간 이억대 정도의 스마트폰, 어, 고성능의 스마트폰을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그 주변에 많은 기업들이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업들은 바로 우리 제품을 필요로 하는 기업들이거든요.
하지만 그 기업들은 미국과 독일과 일본의 고성능의 제품을 구입하기에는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선진국의 그 고성능의 제품과 동일한 성능을 유지하면서 저렴한 가격에 그러한 제품을 만들어서 동남아시아와 신흥국가에 공급하는 게 저의 계획이고 집중해 나가려고 합니다.
품질의 표준화를 통해 저렴하지만 고품질의 서비스로 국내 시장의 안정적인 환경 조성뿐 아니라 장기적인 계획으로 해외 판로 개척에도 박차를 가할 거라는 포부다. 급변하는 디지털 시대에 더 엄격하고 치밀해진 고객들의 요구사항을 수용하고 충족시키겠다는 리젠아이. 독자적인 시스템 개발과 사십여 개의 특허, 끊임없는 제품 혁신을 통해 신제품 개발에 주력하며 전 세계로 뻗어나가겠다는 임채열 대표에게 기업가 정신을 들어봤다.
기업가 정신은 지속적인 혁신과 고객의 신뢰입니다. 제가 우리 임직원들에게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 우리 고객이 우리에게 어려운 숙제, 불가능한 문제, 이런 과제들을 줄 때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평을 하는 것보다 우리에게 두 번 다시 주어지지 않는 독점적인 기회다라고, 이 기회를 살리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합니다.
쉽지 않았던 길, 모두들 힘들 거라 했던 길을 굴하지 않는 도전 정신으로 걸어왔던 리젠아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비상하고 있는 리젠아이 임채열 대표에게 듣는 특별한 기업가 정신을 만나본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리젠아이 대표이사 임채열입니다. 지금부터 Innovation Continues라는 주제로 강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살린다는 의미의 Regeneration, 새롭게 한다는 의미의 이노베이션, 두 단어의 약자를 합치면 리젠아이가 됩니다. 리젠아이의 이름 안에는 기업 정신과 핵심 가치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이름처럼 저희는 살리는 일과 새롭게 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무엇을 살리고 어떻게 새롭게 하는지, 그리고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이 고장나면 어디로 가십니까? 어, 일반적으로 서비스센터에 가시죠. 저희 리젠아이는 전 세계 사천 개 서비스센터에 어, 제품이 공급되어져 있고요. 어, 고장난 스마트폰을 살리는데 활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리젠아이의 핵심 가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Innovation Continues, 혁신은 지속되다 입니다.
리젠아이는 대기업의 매출 비중이 좀 높습니다. 어, 그래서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최첨단 제품을 끊임없이 출시를 하게 되죠. 최첨단 제품이라 하더라도 고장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품 출시 전에 에이에스 프로세스를 완벽하게 구축한, 구축한 다음에 제품을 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프로젝트를 저희가 맡아서 대부분 하게 되는데요. 고객들은 결코 쉽지 않은 과제들을 줍니다. 힘들고 어렵고 불가능한 이런 과제들을 주는데요. 제가 입버릇처럼 아까 영상에도 나왔습니다만 입버릇처럼 저희 임직원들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불가능하고 어렵고 힘든 이런 과제들을 고객이 줄 때 이 일을 수행할 수만 있다면 독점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네, 이렇게 말입니다. 어, 그래서 리젠아이가 어떻게 혁신을 이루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퀄리티, 코스트, 품질과 제조 원가인데요. 비례한다고 저는 배웠습니다. 그리고 어, 그렇게 믿고 있었고요. 하지만 고정관념을, 비례한다는 이런 고정관념을 탈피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혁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조 원가를 혁신적으로 낮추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해법을 찾아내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로 function reduce, 불필요한 기능은 최소화하자입니다. 선진 제품들을 저희가 분석을 해보니까 고객이 기대하는 성능 이상으로 고성능의 제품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요구 수준 이상의 다양한 기능들을 갖고 있었고요. 당연히 제품이 비쌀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고객이 원하는 수준의 눈높이에 맞는 기능과 성능으로 최적화한 제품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커팅 프리입니다. 수작업을 최소화하자, 수작업을 줄이자 이런 뜻인데요. 저희 제품은 대부분 정밀한 제품입니다. 정밀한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정밀한 부품을 가공하기 위해서는 정밀 가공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비싼 그런 제조 원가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능하면 덜 정밀한 부품은 금형을 만들어서 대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조 원가를 낮추게 되죠. 기업의 혁신은 선택이 아니라 의무인 것입니다. 그리고 혁신은 기업의 정신이자 살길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특별히 살리는 일을 한 가지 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어, 어린 영혼들을 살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파라칼레오라는 단체를 리젠아이에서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후원을 하고 있고, 어, 제가 그 단체의 위원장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젠아이의 순이익금의 십 퍼센트를 현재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미얀마에 이런 고아원을 지었고요. 현재 이곳에서 마흔일곱 명의 아이들이 먹고 자고 여기서 배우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저희가 동남아시아의 다른 나라도 가볼 계획인데요. 기업의 존재 목적이 이익을 위해서만 존재한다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업에 종사하는 조직원들, 인재들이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고 무엇을 위하여 일하고 있는가, 이런 명제가 명확해질 때, 즉 신경 논리적 육 단계의 영적 교류, 교감이 이루어질 때 상위 단계가 명확해지면 하위 단계가 자동적으로 충족된다라는 이런 이론입니다. 이런 이론에서 증명되듯이, 어, 기업은 우선적으로 영적인 교감을 통해서, 어, 이루어질 때 기업은 항상 잘 되지만 않습니다. 어느 순간에 위기가 오, 오게 될 텐데요. 그 위기가 올 때 극복할 수 있는 이런 에너지를 갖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리젠아이의 조직도를 보고 계십니다. 아주 평범하고 일반적인 조직도인데요. 저희가 프로젝트를 할 때는 이런 형태로 변형이 됩니다. 지금 현재 열세 개의 프로젝트를 저희가 수행을 하고 있고요. 각 프로젝트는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자가, 담당자가 책임지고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팀 프로젝트는 이 실적은 공동으로 저희가 분배를 하고 있고요. 책임감과 주인의식을 갖고 운영을 할 때 조직 효율은 극대화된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젠아이의 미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베트남, 인도, 이 두 시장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 저희 리젠아이에게 있어서는, 어, 상당한 의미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연간 이억 대 이상의 스마트폰을 생산하는 거점입니다. 지금도 생산 거점으로 굉장히 그 팽창하고 있죠. 인도 시장 역시 삼성전자가 스마트폰을 대량으로 생산 거점으로 삼겠다. 그리고 가전 역시 대량의 생산 거점으로 삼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이 두 시장의 공통점이 또 있습니다. 중국산 저가 제품을 굉장히 선호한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리젠아이의 경쟁력 있는 이런 제품이 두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이 될 때 전 세계에 저희 제품을 구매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마치 Made in Korea 압력 밥솥이 전 세계 백오십여 국에 날개, 날개 돋친 듯 팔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네, 끝으로 저희 리젠아이는 어, 그동안에 쌓아왔던 노하우와 경험을 바탕으로 압력, 어, 공압 기술, 모터 제어 기술, 정교한 온도 컨트롤 기술, 이런 기술들을 통해서 다양히 그 다양한 살리는 영역을 넓혀가는 이런 일을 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살리는 기업, 새롭게 하는 기업 리젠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